그 산소 이야기가 나와서 예, 여쭙고 싶은데요. 어, 제가 이제 어떤 단체의 이제 그 묘원, 그러니까 종종묘하고 공동묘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총무를 맡고 있어서 그 시기에 마- 시기에 따라서 이제 예초도 하고, 그다음에 봉분에 그 비로도 비로도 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봉분이 이제 그 흩어졌을 경우에 다시 이제 수성도 보고 이렇게 예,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예초를 잘 했는데 그 가을에 이제 그 한 그 봉분만 한 그 가족의 어, 산소만 그 잡초가 많이 나요. 유독 바로 옆에 있는 산소는 어, 깨끗한데 유독 그 산소 봉분에 그 잡초들이 많이 나서 한, 한 번 이제 저희가 한번 다 뽑았는데도 그 다음에는 또 잡초가 또 자랐어요. 근데 에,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 자녀의 그 남편은 자녀의 그 와이프는 이제 최근에 이제 큰 수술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산소를 그 가족묘나 그 가, 어, 가정부에 대한 그 자녀에 대한 어떤 마음가짐이나 관리는 어떻게 정성을 담아서 해야 되는지, 그게 그 가족에 대한 건강하고도 연결되어 있는 건지 예, 여쭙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에, 단독묘인 경우 관리가 부족하거나 풀씨가 많거나 뭐 때를 잘못 입혔거나 해서 뭐 쑥이 자라거나 잡초가 자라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공동으로 관리, 관리하는 묘, 공동으로 관리하는 이제 종종묘가 됐든 뭐 공원묘가 됐든 이렇게 단체로 이렇게 모셔놓은 가족묘 있잖아요.
네.
음, 이런 묘인데 유별나게 그 중에 한 산소만 쑥이 자라거나 잡초가 자라거나 좀 문제가 있다는 것은 이 돌아가신 고인이 여한이 많이 있다는 증거예요. 음, 여한이 많이 있다는 증거이고, 또 어, 왜 하필 그 산소만 풀씨가 자라고 잡초가 자라고 쑥이 자라냐 이 말이에요.
왜 그 인연이 왔냐 이 말이야. 이게 바로 여한과 집착과 어떤 그 고인의 업이 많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여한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집착이 있을 수도 있고 업이 많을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후손들이 그걸 알아차리고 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잘 그 조상을 모셔드린다든가 아니면 여한을 풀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든가 또는 아니면 뭐 제도를 잘 시킨다든가 천도제를 잘 지내서 제도를 시킨다든가 또는 그 문제점을 잘 찾아서 해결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어, 그 다음 관리를 잘하고 나면 다시는 그런 일이 안 생깁니다. 근데 기본적인 걸 해결하지 못하고 자꾸 때만 입히면 그 다음에 또 다른 잡초가 자라고 또 문제가 나타나요. 음. 음. 그래서 어, 옛날 어떤 분이죠? 내가 죽으면 예, 억울하게 죽은 분인데 누구지? 예?
채영.
최영 장군. 맞다, 최영 장군. 내 묘에 풀이 나면 뭐라고 했어요?
<laughs> 저까지.
내가 정말 역적의 마음이면 내 묘에 풀이 날 것이다.
아,
풀이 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네,
내가 역신이면, 내가 만약에 역신이면 내 묘에 풀이 날 것이다.
네,
그리고 내가 진짜 충신이고 내가 정말 나라를 위한 충신이라면 내 묘에서 풀이 나지 않을 것이다. 아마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음.
음.
신랑이 생각나서 다 갑자기 당황해가지고.
어. 어. 그래가지고 자, 근데 너무 놀라운 건 풀이 안 났다 그러잖아요.
네.
음. 그럼 때를 입혀도 죽고 죽고 풀이 안 났다잖아요. 그럼 어떻게 무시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최영 장군이 얼마나 한이 많았으면 내가 죽은데 내 무덤에 풀이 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고 정말 풀이 안 났답니다. 음. 그럼 풀이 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때를 입히면 때가 자라는 게 너무 당연한데도 이 한이 서리니까 자라지 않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최영 장군은 정말 장군 중에서 한이 많은 분이죠. 음. 왜냐면 구국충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세요. 보이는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훨씬 위대한 경우도 많고 에너지가 더 큰 경우도 많고 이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훨씬 우리 인간에게 영향을 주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우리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실제는 보이지 않는 기운이 더 크다. 여러분, 공기가 보이나요? 근데 물은 보여요. 그죠? 그럼 공기 에너지라고 이 물의 에너지를 비교하면 공기 에너지가 더 우리 사람에게 막대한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물하고 밥을 비교하면 물이 더 잘 보일까요? 밥이 더 잘 보일까요? 밥이 잘 보이지요. 물보다는. 그래도 물의 에너지가 더 큰 겁니다, 사실은. 밥보다. 밥 몇 끼 굶어도 살아요. 근데 우리가 물을 안 먹고 수분이 없으면 죽어요. 그래서 그러면 밥 질량이 우리는 훨씬 커 보이잖아. 배부르고. 근데 실은 물 질량이 더 위대한 거란 얘기지. 공기 질량은 더 위대하고. 그래서 우리 육신도 중요하지만 마음 에너지가 더 중요하다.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극단적인 예로 어떤 사람이, A란 사람이 팔이 하나 없거나 다리가 하나 없어도 결혼도 하고 자기 할 일을 다 해. 아니, 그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정신이 고장나면 아무것도 못해요. 정신병 환자, 뭐 조현병 환자가 됐든 뭐 어떤 식으로든 그, 시, 그 정신적으로 지나치게 아픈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음, 정신병 환자. 입원해야 될 정도로 정신병 환자라고 하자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근데 심각한 정신적 문제가 있는 사람은 육신이 건강하고 멀쩡해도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팔, 팔 하나 없는 사람, 다리 하나 없는, 없는 사람 불편할 뿐이지 일을 다 한다라는 거예요. 요리도 하고. 응? 즉 정신적인 에너지, 마음 에너지가 안 보이지만 이 마음 에너지가 바로 주인이며 주체이며 가장 크다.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 공부하고 내면을 갖춰야 되는 이유는 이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더 크기 때문에, 이게 주체이며 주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부를 해서 내 실력을 갖춰놔야 된다. 음.
여기서 내 실력은 뭐예요? 내가 풀어나가는 능력을 갖추는 게 실력이에요. 긍정으로 풀어나가는 실력이 바로 진짜 능력이다. 우리는 늘상 좋은 일도 오고 슬픈 일도 오고 괴로운 일도 와요. 근데 마음 공부가 되면 이걸 긍정으로 풀어내는 능력이 좋을 뿐이야. 그리고 마음 공부가 안 되면 모든 걸 부정으로 풀어내다 보니까 좋은 것도 몰라. 그래서 우리가 늘 공부하고 깨우쳐야 되는 이유는 긍정으로 풀어나가는 힘을 갖기 위해서, 긍정으로 풀어나가는 자력을 키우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음. 이유는 간단해요. 그 마음 공부 핵, 핵, 마음 공부 핵 물으면 긍정 마인드야. 음. 그래서 아까 법문에서 그런 얘기했죠. 마음 공부 깨달음이 별거 아니기도 하고 또 별거라고 했지.
네.
왜 별거 아니냐? 긍정 마인드, 알아차림. 이게 바로 마음 공부거든. 알아차리는 거. 그렇게 간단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보면 별게 아니야. 그런데 또 깊이 들어가 보면 별거야. 알 수 없는 부분이 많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깨우침이라는 게 단계별로 십 단계까지 있어서 정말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또 어려운 게 마음 공부다. 그러니까 단순하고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게 마음 공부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마음 공부는 어때? 매일 밥을 먹듯이 내가 알아차리고 노력해야 돼요. 매일 음식을 먹듯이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야. 늘 알아차리고 노력하는 게 내 공부이며 이 내 공부가 쌓여가는 것이다. 밥을 먹고 봐봐요. 영양소가 그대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쓰고 또 먹고 쓰고 또 먹고, 그렇죠? 그것처럼 마음 공부도 계속 할 때 이 에너지를 쓰면서 또 받아들이고 쓰면서 또 받아들이고 에너지가 쌓이는 것이며 그 에너지에 힘이 생기는 것이다. 음. 그러니까 이거예요. 마음 공부의 에너지는 밀도가, 밀도가 내가 깊이 깨우치고 갖출수록 밀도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확장이 되고 밀도도 좋아지고 확장이 돼. 이 보이지 않는 그 마음 에너지가 밀도가 생기고 확장이 된다. 근데 마음 공부가 제대로 안 되면 금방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 깨우치고 갔는데 누가 한마디만 건드려봐. 금방 달라져. 음. 이게 밀도가 안 생겨서 그래. 예. 귀로는 듣고 알아. 그 다음날 누가 탁 건드려. 어? 남편이 탁 건드려. 백팔십 도 달라져. 이건 밀도가 안 생겨서 그래. 음. 그래서 우리는 밥을 먹듯이 늘 공부하고 이 마음이 말랑말랑해지게끔 훈련을 시켜야 된다. 이 훈련이 잘 이루어지게 되면 그때는 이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면서도 밀도가 생기고 그 확장성이 생겨서 어떤 거든지 다 포용하는 힘이 생겨요. 그래서 단계별로 아까 칠 단계까지 가야 실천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은 지금 몇 단계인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음. 내가 실천이 잘 되고 있으면 칠 단계에 간 거야. 음. 그러면 여기서 실천이라는 건 백 퍼센트 실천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최소 오십 퍼센트는 실천을 해야 내가 칠 단계에 간 것이다. 오십 퍼센트는. 그럼 백이라고 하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실천하고 있어야 칠 단계에 간 것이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를 실천하고 있으면 칠 단계에 가려고 노력하는 과정이고, 그리고 칠십 퍼센트를 실천한다. 내가 마음먹은 대로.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칠, 저, 칠 단계 완성 단계로 가고 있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를 실천하면. 그래서, 어, 내가 배운 대로 깨우친 대로 실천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우리는 최소 칠 단계까지는 가야 된다. 그리고 칠 단계에 가야만이 업을 다 벗을 수 있어요. 오 단계, 육 단계까지는 업을 벗지 못해요. 칠 단계까지 가서 내가 칠십 퍼센트는 내 마음 먹은 대로 실천하고 법에 어긋나지 않고, 어? 내가 이렇게 사람을 대할 때나 모두를 대할 때, 인연을 대할 때 크게 어긋남이 없을 때, 즉 칠십 퍼센트 실천이 이루어질 때 내가 칠 단계까지 갔다고 볼 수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업을 벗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왜? 바르게 운영하기 때문에.
근데 보통 오 단계, 육 단계까지도 업을 벗기가 어려워요. 왜? 마음뿐이거든. 근데 이제 꾸준히, 꾸준히 법문을 듣고 꾸준히 내가 알아차리고 꾸준히 실천하려고 하면 칠 단계까지 갈 수 있다. 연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진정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진정 깨우침, 진정 알아차림이 있으면 일 년만 해도 칠 단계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오 년, 십 년 해야만이 칠 단계 가는 게 아니다. 십 년을 했어도 밑바닥에서 헤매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십 년을 해도. 지금 일 년만 열심히 해도 그 선배들을 뛰어넘고 칠 단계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공부는 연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나는 오 년 공부했어, 나는 십 년 공부했어 자랑할 필요 없어요. 일 년만 해도 십 년 한 사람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루 만에 가는
아, 그렇지. 큰 도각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